강선우 스스로 결단 내려라. 강성 지지자들 사이에서 수박, 배신자 라는 비난이 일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박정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?
네, 그 박찬대 후보가 왜 표에 대해서 유리하지 않다고 생각을 안 했겠습니까?
그러게요.
오랜 고민을 한 거죠. 그리고 또 계속적으로 당원들로부터 얘기를 들었을 거 아닙니까? 또 일반 국민들로부터 얘기를 듣고 하기 때문에 표에 대한 것만 생각하면 가만히 있는 게 낫죠. 그렇지만 본인이 얘기한 건 이재명 정부에 대한 성공을 위해서 자기가 당대표로 출마했다 그러는데 이런 얘기도 전달을 못하면 되겠냐 이런 생각이 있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게 당대표 선거가 있기 때문에 양쪽 지지자들이 서운한 마음 또 이런 것들로 표의 지향성 이런 것들 때문에 공격하는 거지 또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.
일순간 좀 격앙된 감정들이 좀 반영된 것뿐이다.
섭섭한 게 있죠. 그래서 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고의 선은 이재명 정부의 성공이다 이런 생각에 저렇게 행동한 거라 봅니다.
섭섭한 거다.